공부한다고 책상에 앉아 있는데 집중은 잘 안 되죠. 오늘 알려줄 방법으로 공부의 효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바로 음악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잠실에서 개별 진도학원으로는 최다 인원수를 보유하고 있는 수학학원 원장입니다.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를 늘 고민해왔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이 많이 보급되어서인지 최근 들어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한 학생들이 더 많이 보입니다. 학생들에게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하는 이유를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음악을 들어야 공부가 더 잘 돼요. 주변 소음도 차단돼요. 집중이 더 잘 되고 자리에 오래 앉아 있을 수 있어요.
실제로 음악을 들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감소시켜준다고 합니다. 또 어떤 학생들은 습관처럼 음악을 듣기 때문에 안 들으면 허전하다고 얘기합니다. 공부도 어떻게 보면 일의 일환이기 때문에 노동요를 듣는 것처럼 공부도 음악을 들으면서 해야 한답니다. 맞습니다. 노동요로 축 처지는 음악보다는 신나는 템포의 음악을 듣는 것처럼 공부할 때도 공부에 도움이 되는 음악을 들어야 합니다. 공부의 효율을 높여주는 음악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내 상태를 먼저 확인하고 그에 따라 음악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부할 때 시계 바늘소리, 도서관의 작은 소음, 사람의 작은 말소리 등이 거슬리는 예민한 상태라면 클래식이나 템포가 잔잔한 편안한 음악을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차르트, 베토벤, 바흐의 음악이나 바로크 시대의 클래식 음악이 좋습니다. 이 음악의 특징은 일정한 박자의 반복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것이 도파민과 세로토닌의 분비를 도와서 심리적으로 안정적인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또 뇌의 알파파를 자극해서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예민한 상태에서 마음을 편안하게 바꾸어 주어 공부할 때 안정감을 줍니다. 반대로 컨디션이 안 좋거나 졸린 상태일 때도 있습니다. 이때는 잠깐 동안 템포가 빠르거나 비트가 강한 음악을 들어서 뇌를 각성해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둘 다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사가 있는 음악을 들으면 안 됩니다. 우리 뇌는 컴퓨터처럼 공부한 것을 기억을 통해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인출해서 사용합니다. 뇌의 단기 기억은 청각적 언어 작업과 시각적 이미지 작업을 통해 저장합니다. 우리가 공부할 때 주로 하는 책 읽기와 필기 등은 청각적 언어 작업입니다. 가사가 있는 음악 역시 청각적 언어 작업을 하는 뇌를 자극합니다. 이는 뇌에서 공부한 것을 저장하려고 할 때 간섭작용을 일으켜 단기 기억에 노이즈가 끼게 됩니다. 이것은 기억력과 인출 작업에 방해를 가져옵니다. 공부할 때 음악을 듣는다고 하면 지금 듣고 있는 인기가요 말고 가사가 없는 음악을 들어야 합니다. 클래식이나 가사가 없는 음악을 들을 바에 안 듣는다고요? 네, 맞습니다. 공부의 효율을 위해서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안 듣고 공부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기본적으로 멀티태스킹이 안 됩니다. 멀티태스킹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스위칭이 된 것입니다. 공부에 집중하고 있을 때 음악이 안 들리지만 집중도가 떨어지면 음악 가사가 잘 들리는 경험 해보셨죠? 가사가 있는 음악을 듣는다면 암기에 방해됨은 물론 공부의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또 중요한 문제점은 시험 볼 때 우리가 음악을 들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막상 시험장에 가서 불안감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듣는 것이 공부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인지 아니면 하기 싫은 공부를 할 때 보상작용으로 음악을 듣는 것인지 구분해야 합니다.
인간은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에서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우리가 정말 몰입해서 공부를 해야겠다고 한다면 카페에 가서 하거나 음악을 듣고 하는 것보다 조용한 환경에서 공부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음악 듣고 공부하는 것이 더 잘 된다는 학생이 많습니다. 이 학생들이 만약 음악을 듣지 않고 공부한다면 지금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더 좋은 효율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기 싫은 공부의 보상작용으로 음악을 듣고 있진 않나요? 학습 효과를 위해서 음악을 듣는다면 클래식 음악을 들으세요. 음악도 전략적으로 듣다 보면 좀 더 효율 높은 공부를 하는 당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공부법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